어어.
안돼 안돼. 여기 여기.
<laughs> 야, 차 갖고 왔다, 얘.
야, 한 명 타.
타타타타타타.
한 명 타, 한 명 타.
야 씨발 차.
아, 나 이거 탈래.
야, 빨리 타.
야, 근데 근데 어떻게 들어가게?
아니, 안 타? 같이 죽자. 죽어도 같이 죽어.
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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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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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빨리 빨리. 하야크 하야크.
출발합시다! 기사님, 출발합시다!
나도, 나도 약 좀.
야 쏴 쏴. 야 그냥 그냥 쏴줘 그냥.
오!
빨리 가.
나도 가고 싶어.
오케이, 오케이.
우린 간다, 이 병신들아.
오케이. <laughs>
아.
어, 그, 가자.
씨발. 씨발.
아니, 형신이가, 형신이가 버스 들고, 버스 들고 오는 거 존나 멋있었어.
저희 그냥 어른 어른
<laughs>
<laughs> 버스 들고 존나 점프하는데, 씨발.
어른 해주고 버스 편 버스 그냥.
어!
어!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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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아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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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씨발 왜 내가 맞는 거야?
저 오른쪽 집?
야, 보급 있다.
오른쪽 집? 오른쪽 집? 오른쪽, 오른쪽. 아무도 없겠지?
커피?
아, 뚫어, 뚫어.
어, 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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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아, 사, 사, 사,
간다고? 간다고? 이리로 간다고? <laughs>
야, 씨발, 여기 들어가, 여기 들어가. 여기 들어가, 여기 들어가, 여기 들어가!
연막, 연막 닫혀. 연막 닫혀. 연막, 연막 닫혀.
<laughs>
아 씨발.
아, 괜찮아, 얘 괜찮아, 얘 괜찮아, 얘 괜찮아. 레전드.
존나 씨발 신비한 스쿨버스인 줄 알았어.
도망쳐서 피 채워, 알았지? 수류탄 날라온다.
나 신비한 스쿨버스인 줄 알았어.
아 차 씨.
아, 저, 피 채워도 될 것 같겠. 아, 예.
아니 영화.
어. 씨발 레전드. 진짜. <laughs> 레전드.
나, 나 그, 그.
아 영화에. 어!
아!
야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안에 있어.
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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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와 씨발 영화의 한 장면인 줄 알았어 씨발.